우리 어, 빨간색 모자 쓰고 계신 우리 기자님 같은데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마이데일리 이승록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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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뿜뿜이 크게 인기 끌어서 좀 부담되지 않으신지 궁금하고요. 또 사재 의혹에서도 벗어났는데 또 소감은 어떠신지, 좀 그동안 억울했던 적은 없으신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, 들으셨나요?
네.
네. 네.
어, 뿜뿜이 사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지만 근데 아직 저희가 그렇게 부담을 가질 만큼 그렇, 완전히 성장하진 않았다고 생각해요. 이번 뺨은 뿜뿜보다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생각으로 그냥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어, <laughs> 그리고 음, <laughs>
두 번째 질문이 하나 더 있었죠.
네.
네.
어, 다행스럽게도 기사가 나서 그런 의혹에서 벗어났지만 사실 힘들고 그랬다기보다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냥 열심히 하는 그런 묵묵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렸어요. 막 억울하고 이런 것보다는 아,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, 좀 더 많이 성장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또 기자님 어디 질문 받아볼까요? 저쪽에 우리 끝에요. 저기 갔다가 우리 검정색 티셔츠 기자님 갈게요. 저기 먼저 갔다가요. 네, 마이크 거기 먼저 한번 드실래요?
왼쪽.
아니 말고 저기 회색 회색 맨 끝에 앉아 계신 분.
아니 아니 저기 회색 저 저 저.
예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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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녕하세요. 톱스타뉴스 이정범이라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. 저는 사실 궁금했던 게 몇 가지, 그러니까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고, 이렇게 사족으로 붙일 게 몇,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. 어, 오늘 뱀 노래를 보고 사실은 떠오른 노래가 하나 있어요. 그, 약간 그 신사동 호랭이께서 예전에 만드신 Lovey-Dovey라는 노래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마 심지어 이게 그때도 이렇게 Roly-Poly가 잘 되고 나서 Lovey-Dovey가 나왔던 코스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뿜뿜 다음에 뱀이 나오고 그 뱀이 셔플 댄스 기반이었던 게 좀 어느 정도는 신사동 호랭이의 그런 프로듀싱 방향이 의도가 좀 많이 들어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거 녹음하실 때 신사동 호랭이 분이 이제 뭐라고 하셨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신 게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사족이라고 하면요, 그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연우 씨한테 물어볼 건데, 그 지난달에 그 가수 김연우 씨가 뿜뿜 댄스를 추신 적이 있거든요.
너무 잘 추셨어요.
네, 그래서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아.